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캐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자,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일봉이 제가 말했던 라인까지 일단은 내려왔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면 이번 주가 금토일, 그러니까 오늘 목요일까지 포함하면 일단 사 일 남았죠. 이번 주는 제가 볼 때 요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언저리에서 크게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참고할 게 있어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급등했던 웨이브 있었죠. 웨이브 같은 경우에 오늘 좀 올라가고 있잖아요. 제가 요거 추천을 오늘 드렸는데 웨이브도 잘 보세요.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요런 식으로 흘러갈 거다, 대략적으로 머릿속으로 그림을 좀 그리셔야 돼요. 그래야 당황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와야 되는 자리까지 왔어요. 여기부터 이제 진짜 중요합니다. 자, 이캐시 현재 상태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어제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이캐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일선을 정확하게 지킨 상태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 삼천만 원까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가격 꼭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오늘 수익 많이 났습니다. 요렇게 수익이 났고 꼬다리고 떼면 한 육백이십만 원 요렇게 수익을 보셨어요. 지금은 여러분들 단타 대응하시는 게 맞아요. 욕심낼 게 아니라 일단 단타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다른 거 공략하고 계속 기회를 살려야 돼요. 게릴라전 한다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접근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한 글자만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이캐시처럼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간밤에 나온 중요한 기사 하나 볼게요. 자, 연준 지금 의사록에서는 이번 칠월에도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다. 연준 의원들은 연내 두 번 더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라는 의사록이 발표가 됐어요. 그러면서 시장이 조금 주춤했는데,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길어서 제가 말씀 안 드릴 거지만 내일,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이죠. 금요일 영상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는 내용을 길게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금리 관련된 얘기인데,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들이 대충 알고는 있지만, 어슴푸레 알고는 있지만 정확하게 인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연준에서 금리 올린다고 했는데 이거 이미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그렇게 또 큰 폭의 뭐 하락은 없었다. 우린 예방주사를 너무 많이 맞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시장이라는 건 매일 올라가지 않아요. 빠지기도 해요. 그러고도 올라가죠. 요런 단순한 하락에 너무 여러분들 집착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장 올라갈 거고 좋아질 거다라는 거. 저는 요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웨이브를 볼게요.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튀었었죠. 지금 바그너 그룹에서 반란을 일으킨다, 러시아 전쟁 종결 가능성 때문에 급등을 했다가 그 뒤로 조정을 이렇게 받았어요. 이렇게 기어가다가 오늘 갑자기 확 튀어 올라왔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사실 주봉을 좀 봐야 되는 게 요렇게 돼 있거든요. 월화수목 그리고 요 정도겠네요. 지금 요렇게 잘라보면 여기에요. 요렇게 잘라보면 지금 한번 올라갔고 이게 주봉이죠. 그 다음 주봉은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주봉을 잠깐 볼게요. 보이십니까? 급등하고 나서 되돌림이 나오고 그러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흐름, 요런 파동이 만들어져야 돼요. 근데 이 캐시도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은 주봉을 먼저 볼게요. 자, 이캐시 주봉도 비슷하죠. 지금 윗꼬리가 달린 채로 내려왔는데 거기서 더 가니까 마탱이가 가고 있죠. 근데 여기 꼬리가 어디라고? 지금 대략적으로 일봉 십일선이라고. 네 시간짜리도 조금 이따 볼 거예요. 제가 말한 자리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 언저리에서 제가 뭐라고 했죠? 턴하는 거 보고 들어가야 된다. 그때 추매하면 된다 말씀드렸죠. 일단은 우리가 집중할 필요는 있어요. 그리고 요 다음 캔들 이번 주가 끝나고 나면 여기가 제가 볼 때 양봉으로 올라갈 가능성 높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타이밍을 좀 봐야 돼요. 왜냐면 지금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일주일 기어가고 삼 일 더 기어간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죠. 요 기간 동안 웨이브가 쉬어가는 동안 다른 애들이 올라갔잖아요. 지금 이캐시 주춤하고 있을 때 다른 코인들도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단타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캐시 추매하면 돼요. 그러면 되거든요. 굳이 지금 이캐시를 공략할 필요 없어요. 이게 못 간다가 아니라 타이밍 싸움이에요. 그럼 이제 이 월봉도 이해가 되죠. 만약에 다음 주에 올라간다면 이 월봉도 색깔이 바뀌면서 이렇게 올라가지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최악의 경우에 만약에 다음 주에 올라가긴 했는데 또 많이 못 갔어. 그 월봉이 이렇게 음봉으로 끝나요. 그럼 이거 팔월에 어마무시하게 올라갑니다. 즉 큰 흐름은 올라가는 게 맞는데 이제 타이밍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이 타이밍 싸움이 돼버렸다. 근데 이 캐시는 결국에는 올라갈 거다. 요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네 시간짜리 한번 볼까요? 네 시간짜리도 제가 뭐라 했죠? 어제도 이 말씀 드렸어요. 여기 하늘색 라인까지 올 거라고. 여기까지 올 거고 여기에서 반등 나올 수 있다. 근데 제가 말한 대로 가고 있잖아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요런 경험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말하는 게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최소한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봤어요. 그러면 어? 어떤 놈이 이렇게 갈 수 있다고 하더라. 그것만 알고 있어도 이게 빠질 때 어디까지 빠지겠다 불안하다 이런 생각이 없어지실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영상에서 안 좋은 얘기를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진짜 도움되는 내용들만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도 혹시라도 궁금하다, 내가 뭐 이캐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다 하는 분들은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쓰신 다음에 이캐시 관련한 내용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답을 드릴 거예요. 단가마다 대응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인 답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것보다 개별적으로 답을 드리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이캐시를 통해서 느꼈습니다. 급등이 나오고 나니까, 즉 라인과 멀어지고 나니까 라인을 만나러 악착같이 오더라. 근데 올라간 속도에 비해서 내려온 속도가 더뎠죠. 이게 조정인 거예요. 올라가는 게 빠르다는 얘기는 원래 방향이 훨씬 더 힘이 좋다라는 거고, 반대로 살짝 조정 내려오는 건 느리니까 이게 페이크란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라인을 이평선 막 그어놓고 막 라인 많이 그어놓으면은 나 잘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라인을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최소한 어디에서 사고 이게 어디까지 내려가고 이런 것들을 가늠할 수 있겠죠. 이캐시는 일단 내려올 자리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턴을 할 건데 웨이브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주봉이 바뀐다고 해도 바로 안 갈 수도 있어요. 며칠 시간 걸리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거까지 염두에 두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지금 사진처럼 보이는 무료 카톡방 초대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 장이 그래도 올라가는 장이 맞거든요. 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고 지금처럼 상승장일 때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익을 보면 멘탈이 잡히고, 멘탈이 잡히면 안 되던 건 잘 되고 잘 되던 건 더 잘 됩니다. 일단 무료 카톡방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여러분들 거래해서 수익을 좀 보세요. 멘탈 잡고 시장 관련해서 브리핑도 제가 드릴 거예요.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면서 관련 코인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근데 보세요. 결국에 수급은 돌고 돌거든요. 얘네들이 저번 주에 많이 올라갔다가 조정받다가 오늘 또다시 올라가죠. 요 기간 동안은 다른 코인들이 올라갔다라는 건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무리 욕심이 나더라도 욕심 난다고 돈 버는 거 아니잖아요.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하면서 지금은 버티면 돼요. 그리고 수익은 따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대응하시면 분명히 수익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오늘 이캐시처럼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립니다. 돈 드는 거 없어요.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도 숫자 영이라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